어, 박옥수 목사님께서 미국 전도여행 다녀오시고 나서 어, 미국에 있었던 놀라운 일들, 어, 특히 미국 각 유명한 기독교 채널에 어, 인터뷰를 했던 그런 내용들은 이제 그 뒤로 차근차근 이제 방영이 되었죠. 어, 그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어, 정말 미국을 대표할 수 있는 기독교 방송국들이 미국 그 기독교에 대한 그런 안타까운 마음들, 그리고 박옥수 목사님을 만났을 때 그 분명한 말씀과 또 그 믿음의 놀라운 활동들을 보고 굉장히 감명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분들의 어떤 생생한 그분들이 박 목사님을 만났을 때에 느꼈던 그런 마음들을 어, 인터뷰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애틀랜타 오십칠 방송국의 앵커인 셰리 테이텀 씨는 목사님 인터뷰를 하고 나서 참 거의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눈물의 의미가 뭔지, 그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감격했는지 인터뷰를 통해서 참 정확하게 알 수 있었고요. 너무 우리 마음에도 감동이 되었습니다.
He's the main speaker on the online Bible Seminar Christian Broadcasting event that <laughs> reaches over a hundred and twenty countries with a potential of three billion people for an audience.
그래서 내가 하나님하고 싸워서
So, fighting with God, there's no way I could win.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난 죄인입니다.
I'm a sinner.
너 의로워졌어.
God says you are justified.
의롭게 됐다는 거예요.
That you are justified.
Amen. Amen.
누가?
Says who?
Amen.
하나님이.
Says God.
저는 이 어, 진행자의 어떤 반응을 보면 이분이 뭔가 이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굉장히 기뻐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목사님이 전하시는 말씀은 말씀에서 분명하게 의롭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들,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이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높이고 말씀을 높이고 우리 생각을 버리는 그 분명한 그런 말씀이 이 시대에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말씀들이죠.
내가 암만 죄인이지만
No matter what a sinner I am,
하나님이 의롭다 하면 의롭다.
if God says I'm justified, then I am
And
그분은 재판장이기
righteous.
you are
때문에
Because he is
justified.
어, 이 진행자가 You are justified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말씀이 그 마음에 딱 와닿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음성, 너는 거룩해 하는 그 말씀.
죄를 지었지만 악을 행했지만 도둑질 많이 하고 거짓말했지만 당신이 의롭다면
I am righteous. Yes, I've sinned. Yes, I've done evil. Yes, I've committed lots of theft. Yes, I've lied. But if you say I'm justified,
의롭습니다.
Praise God.
I am righteous.
That's, yes.
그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And saying that, I was so moved.
여러분 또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장면에서 보면 목사님이 복음 전하시다가 감격해서 눈빛이 반짝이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영원히 끝났다.
Therefore, your sins have been finished forever.
전 하나님 재판장인
He's the judge.
Amen.
내가 백 번 결정하는 것보다
Amen.
More than me making the decision one hundred times, God makes the judgment once.
하나님 한 번이 중요하다.
목사님께서 죄가 영원히 사해졌다는 부분에서 얘기하시니까 이 진행자가 아주 그 아멘, 아멘 하는 그런 어떤 그 표현을 하는 걸 봤죠.
난 더러운데도 하나님이 거룩하다면
I'm dirty, but if God says I'm sanctified, I am holy.
내 생각보다 하나님 말씀 더 높기 때문에.
More than my thoughts, the word of God is higher. That's why.
예, 이 부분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높기 때문에 저도 박옥수 목사님이 가르쳐주시는 이 신앙을 배우면서 얻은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높다는 거죠. 내 어떤 생각보다.
I do. I want to ask you one question first.
하나 질문하고 싶습니다.
So many people put their faith and certain religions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신뢰를 또 어떤 종교에 두고 그냥 행위에 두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에 신뢰를 두지 성경 말씀을 공부하지 않는
in works and in what others say and not studying for themselves. In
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 같아요. 어떤 특정한 종교에 두거나 어떤 행위에 두거나 사람들이 하는 말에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그 부분. 박옥수 목사님의 말씀에서 그걸 느낀 거죠. 그래서 정말 이 말씀만을 믿는 그 신앙, 정말 그 신앙이 참 신앙인데 이 진행자도 어, 기독교 채널에 있으면 미국의 기독교의 어떤 사, 어, 현주소를 정확하게 알고 있겠죠.
Is that why you do the different classes online, different Bible studies, and why you go around the world to preach this exact gospel that you heard as a young person?
그러한 문제점이 보입니까? 그래서 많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시는 것입니까? 성경 공부를 많이 온라인으로 하십니까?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이 정확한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젊은 사람으로 들으셨을 때 이 정확한 복음을 전하시는 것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Yes, that is right.
박옥수 목사님이 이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에 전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안도하는 마음, 어, 굉장히 응원하는 마음이랄까요? 목마를 때 시원한 물처럼 정말 이런 말씀을 전 세계에 전하고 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기뻐하는 그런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시죠?
And then the president, he said, you know, he leaned back in his chair.
어제 이렇게 기대가지고
He said, yes, I am holy.
<laughs>
I am righteous.
I love it.
그때도 조셉 목사님 통역했는데
I love it.
Pastor Joseph was interpreting for me again at the time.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And he, it was so joyous.
I love that.
그래서 그 영부인이 우리 너무 잘해줘.
Well, okay.
And so the first lady, she is so good with us now.
기뻐하고 그 영부인도 죄 사함 받고.
She rejoiced, and the first lady also received the forgiveness of sin.
Praise God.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 enjoyed it.
너무 즐거웠습니다.
Thank you.
어, 그리고 이분이 그 끝나고 나서 또 잠깐 소감을 이런 인터뷰를 했는데 그게 참 감동스럽더라고요.
It was my first time, and you saw me doing this with my eyes. He brought tears to my eyes. It was my extreme pleasure to interview a wonderful man of God such as Pastor Parks. I'll always remember it, and I'm thankful that I was the one chosen to interview him.
참 이렇게 복음을 전하시는 목사님, 그리고 이 분명한 복음을 듣고 기뻐하는 이 진행자, 이 영상을 보면 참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한 것이 얼마나 귀하고 행복한가. 또 이렇게 복음 전하는 그 속에서 평생을 이 젖어서 살으신 목사님, 이번 이런 방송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었고, 또 이, 이런 방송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단순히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미국의 기독교, 미국에 지금 많이 어렵죠, 기독교인들이. 그런 복음이 흐려지고 말씀에서 멀어지는 그런, 어, 지금 미국 기독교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의지하는 박옥수 목사님의 어떤 말씀이 얼마나 생수 같고 얼마나 이렇게 그들 마음에 기쁨이 되고 그들 마음을 살리고 결국 하나님과 가깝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데, 이 믿음이 미국에 다시 퍼져나갔을 때 미국이 이 복음으로 다시 살아난다. 얼마나 소망스럽습니까? 그런, 어, 역사적인 현장을 잠깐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